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후에 저와 여러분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사백십사 쪽이 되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아멘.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내 입에 두었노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주일 새벽 피곤한데도 불구하시고 또 오늘 하루 종일 있을 사역과 많은 일들을 감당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새벽을 깨어서 나오신 저와 여러분에게 이 새벽에 주님의 손이 우리의 입을 만지고 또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들이 어, 주님이 주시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야기들을 할 수 있어서 이 이야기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고 사랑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지난주 담임 목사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어, 또 오랜만에 이렇게 어머니를 뵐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지난주 이렇게 뵙고 오는데 어, 이제 아내와 함께 아이들을 데리고 어머니를 뵐 때마다 어, 되게 민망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저의 어렸을 적 이야기가 시작이 되면 되게 민망하고 어, 왜 저런 얘기를 할까 싶을 정도로 굳이 안 해도 되는 이야기를 하신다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중 뭐 중고등학교 때 뭐 너희 아빠가 어땠는지 아냐부터 시작해서 이야기를 한다거나 너희 남편이 어땠는지 아냐라고 시작하면서 이야기를 하면은 이제 재미있게 저희 가족들은 듣지만 제 얼굴은 이미 벌게져 있고 <laughs> 예, 듣기 힘든 상황들이 간혹 간혹 있습니다. 근데 감사하게 이번에 내려가서 대화 때는 어, 그런 것보다 어, 나에게 어렸을 때 저런 모습이 있었구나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서 참 스스로 조금 <laughs> 뿌듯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어려서 생각해 보면은 어머니께서 이제 구역 예배 다닐 때 항상 구역 예배 따라다니는 것을 왜 그렇게 좋아했는지 몰라요. 근데 뭐 구역 예배 자체가 사모됐기보다는 그 구역 예배 때 함께 어 저희 구역에 있는 식구들의 자녀들과 저희는 뭐 다른 방에서 함께 놀거나 이야기하거나 하는 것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그렇게 어 집사님들, 권사님들하고 어 제가 그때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때였나요? 같이 대화하고 이야기하는 것을 왜 그렇게 좋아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저희 어머니와 또 이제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이렇게 앉아있는 자리에서 교회 그 주에 부흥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주에 부흥회 강사로 오셨던 목사님들이 몇 분이 계셨는데, 뭐 권사님들, 집사님들 늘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보면은 이 목사님의 설교는 어떻고 저 목사님의 설교는 어떻고 이런 대화들을 하시겠죠. 뭐 그게 험담이라기보다 <laughs> 그분들에게는 받은 은혜들을 나누기도 하고, 근데 그 대화 중에 어떤 목사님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번에 오셨던 목사님은 부흥의 강사로서는 조금 그렇지 않아? 이제 이런 대화들이 나왔다고 해요. 그때 이제 제가 이런 <laughs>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머니, 그리고 집사님, 권사님들, 반말은 새가 듣고 낱말은 쥐가 듣습니다. <laughs> 예, 목사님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게 다섯 살, 여섯 살 아이의 입에서 나왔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때 어머니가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 <laughs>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다 당황을 하면서 우리 험담한 거 아니야, <laughs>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에피소드를 <laughs> 얘기해주면서 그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신기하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구역 예배 따라다니면서 했던 이야기들 하나하나들이 생각이 나는데 얼마나 어른들을 당황하게 만들었는지 모르는 순간들이 참 많았던 이야기를 하곤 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아, 참 아이들이라고 하는 말이 무시할 게 아니라 그 아이들의 말 속에서도 귀담아 듣고 우리가 그 말을 따르고 지키고 또 그 아이들의 말을 존중해줘야 할 필요가 있구나라는 생각들을 이번에 새삼 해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이들의 말이라고 우리가 무시하거나 자녀들의 말이라고 경험이 부족해, 아니야 너는 아직 모르기 때문이야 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정말 그 아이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을 때가 많지는 않은가요? 저는 참 그럴 때가 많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근데 이제 저와 저희 집에 저희 자녀에게 특별히 첫째가 이제 말을 막 많이 하기 시작하면서 한 가지 룰이 있습니다. 룰이 뭐냐 하면은 아무리 울고 떼써도 그 아이의 말을 그렇게 울고 떼쓰면서 이야기하면은 들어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저는 마음이 좀 약해서 가끔 이렇게, 어, 이렇게까지 들어주지 말아야 되나 할 때가 있지만, 또 저희 아내와 저의 그 교육의 가치관이 틀어져 버리면은 이 아이에게 혼돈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참고 기다려주고 진정이 되고 스스로 차분하게 말할 수 있을 때 그 이야기들을 들어주고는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바라는 게 있다면 우리 시냇가푸른나무교회 모든 다음 세대들이 이 시대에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담아 그것을 이 시대에 가는 곳마다 이곳저곳에서 전파할 수 있는 메신저들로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영아부부터 또 청년교회에 이르기까지 이 다음 세대들이 이 주일날 배운 메시지들을 자신들의 삶에 담아 그것을 삶의 표현으로 입술로 말하기 시작할 때 그들을 통하여서 그들의 삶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할 수 있다고 그렇게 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말했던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에 사무엘이 자라면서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얘기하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그가 했던 말들을 사람들이 들었을 때에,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들었을 때에도 귀담아 들을 이야기가 되었다라는 것이겠죠. 그가 하는 말들이 이루어졌다는 이야기겠죠. 지금의 위기는 어디에 있나요? 문제의 본질은 말한 대로 배운 대로 사람들이 살지 않고 있는 나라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주일날 듣고 말씀을 배운 대로 삶에서 살아내고 그것을 귀히 여기고, 또한 우리가 배운 대로 말할 때 가는 현장에서 그 말들을 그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라도 그걸 귀담아 듣고 권위 있게 듣고 그 사람이 하는 얘기는 무언가 좀 달라 라는 것으로 듣기 시작한다면 이 사회와 세계는 저는 충분히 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에게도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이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에 사무엘의 말과 그의 태도와 표현들은 우리가 귀담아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다음 세대의 메신저, 메신저들을, 메시지를 전할 우리 다음 세대들을 키워야 될까요? 여섯 가지를 통하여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삼 장에 오기까지, 삼 장 십구 절이 있기까지 과연 일 장부터 사무엘상의 부모의 교육에는 또 그 자녀의 태도에는 어떠한 것이 있었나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사무엘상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 그리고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 십사 절 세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예, 어떠한 것이 있었죠?
끊으라 하니.
첫 번째, 다음 세대 메신저가 일어나려면 부모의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네, 우리 이전 세대 아버지와 어머니들의 기도는 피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최혜숙 권사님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정말 울부짖는 기도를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내일이 아니더라도, 나의 자녀가 아니더라도 이 교회에서 자라는 다음 세대의 자녀들이 이와 같이 귀한 자녀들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생명들로 잉태되려면 기도 없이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 애통하고 통곡하고 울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들으십니다. 이 간절한 기도는 주님께 응답받는 기도가 되는 것이죠. 어느 정도의 기도입니까? 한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정도로 한나는 기도했습니다. 정신까지 내려놓았겠죠. 그의 이성까지 내려놓았겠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이 보았을 때 술에 취한 여인처럼 기도했을 정도로 기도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이성적으로 내가 원했던 것을 바랬던 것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순절날 성령의 이끌림 받아 기도했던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술 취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할 때 성령께서 그들을 향해 어떤 마음을 주시는지 그 애통하는 마음, 기쁨의 마음, 소망의 마음을 갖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그 자녀들은 그 안에서 그 기도의 힘을 먹고 주님의 응답을 따라 주님의 응답들과 결론들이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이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까요? 좀 길긴 하지만 사무엘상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교독해 보도록 하죠. 저부터 읽고 여러분 한 절 한 절씩 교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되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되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다 같이 읽을까요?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따라해 봅시다. 자녀를 구별하여 키워라. 예, 구별해야 합니다. 세상과 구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전에 그를 영원히 있게 하려는 그러한 마음이 이 부모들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우리 한나가 기도해서 품었던 그 마음이 그 남편에게도 그대로 전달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의견은 서로 일치하여 구별하자, 그리고 그를 드리자라는 마음으로 그를 양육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구별해서 드릴 때 이 자녀를 위하여서 이 부모가 어떻게 하죠? 모든 성물이죠. 어떻게 보면 헌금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수소 세 마리, 물, 밀가루 한 에바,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여호와의 집에 나아가는 이러한 모습들을 부모가 구별하여 예물을 드리고 구별한 장소에 가게 하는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자녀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혼합되면 이상한 돌연변이가 나옵니다. 은근히 크리스찬이라고 이야기하면서도 자녀들에게 세상적 가치관을 주고 있지는 않아요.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나 자신이 그 부분에 있어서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시작부터 구별된 자녀들로 키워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해야 됩니다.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다면 끝까지 성령으로 시작한 이것이 성령으로 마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구별된 자녀로 키워줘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어떠한 일들을 또한 해야 될까요? 우리 사무엘상 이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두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아멘. 끊임없이 관심을 갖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냥 성전에 올려놨으니까 거기서 알아서 하겠지라는, 여러분, 이러한 것은 좋은 교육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간혹 부모님들 중에 신앙은 교회 학교에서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시냇가 푸른나무 교회는 안 계시겠죠? 예. 신앙은 교회와 가정과 현장에서 일치되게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부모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의 전에 섬기도록 올려놓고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옷을 지어서 그에게 줍니다.
깨끗한 옷으로, 하나님을 섬길 복장으로 그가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자세들을 부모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존중하고 경외하는 자를 세우신다라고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렇죠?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 부모부터 그런 마음을 갖고 여호와를 존중하니까 그 자녀는 그대로 배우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러한 자들로 세워지고 자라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어떠한 일을 해야 될까요? 사무엘상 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삼 장 삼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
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따라해봅시다. 여호와의 전을 사랑하게 하라. 예, 저는 이 성전 기도에 정말 다음 세대들이 올 수 있는 곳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그런 곳이 될 수 있을까라는 것을 고민도 나름대로는 하고 있습니다. 어느새 교회 오는 것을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것으로만 여긴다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이 성전에 대한 중요성을 어, 깨닫지 못하게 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오고 싶은 곳이 되어야 합니다. 함께 하고 싶은 곳이 되어야 합니다. 어렸을 때 보면은 교회에 가는 것이 어찌나 좋았는지, 친구들이 있었고 노는 것이 좋았고 놀아도 교회에서 놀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 교회가 또 앞으로 지어질 모리아홀이 오고 싶은 것, 다음 세대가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는 것, 모이고 싶은 곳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섯 번째, 사무엘상 삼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이런 말이 있죠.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러분, 다섯 번째, 듣는 음성을 함께 나누고 분별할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갖고 있는 어떠한 궁금증과 어떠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들에, 또는 성경적인 것에, 또한 세상에 살아가면서 살면서 겪게 된 일들에 대한 궁금증들이 누구나 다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편하게 나눌 수 있는 공동체, 멘토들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무엘은 하나님의 부름을 엘리가 부른 줄 알고 몇 번을 찾아갔었지만 그가 세 번에 걸쳐서 주는 나름대로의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세 번째는 엘리는 알았던 거죠. 하나님이 이 아이를 부르고 있구나. 그러면서 그에게 정확한 방법과 답할 말들을 알려줍니다. 구체적이었습니다. 함께 분별해주고 이야기해줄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어떠한 부분, 우리 자녀들의 은사적인 부분들과도 저는 연결되어 있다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들에게 은사가 열리고 음성이 들리고 할 때 건강한 공동체가 함께 그것을 포용해주고 수용해주고 개발할 수 있게, 그것이 좋은 방향으로 쓰일 수 있게 그를 위해 기도하며 분별해줄 공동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여섯 번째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 우리 오늘의 본문이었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무엘이 자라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네, 자녀들이 담대하게 나눌 수 있게 장을 열어줘야 합니다. 담대하게 나눌 수 있게. 사무엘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것은 사무엘이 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벙어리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의 말은 무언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는 말들을 존중히 여기고 권위 있게 들어줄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자녀의 말에 권위가 생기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엘리에 대한 저주의 말도 사무엘은 솔직히 나눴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된 결정적인 것은 그가 미스바로 모이라 할 때 백성들이 그의 말을 중하게 여기고 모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핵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셨다는 것을 그의 부모도 알았고 백성들도 알았고 그의 자라나는 과정을 보는 그 주변인들이 다 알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이러한 자녀들로 자라났으면 좋겠습니다. 제 아내도 저의 자녀를 향한 바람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 살고 하면 뭐 그러면은 그것도 좋겠죠. 그러나 그것은 저의 궁극적인 그들을 향한 기도 제목도 아니고 그들을 향한 어, 저의 막 간절한 소원도 아닙니다. 그냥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 그들의 말에 그들이 어딜 가지 그들의 삶이 영향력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심으로, 아, 저 친구를 보면 하나님이 함께 계시구나. 그리고 저, 그건 당연히 자녀를 향한 나의 소원이라면 저에게 있는 저를 향한 소원이기도 하겠죠.
어디에 가나 저의 그래서 말을 참 조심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합니다. 툭툭 던지는 그런 말조차도 때로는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이 허탄한 신화에 빠진 말들을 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진리들을 이 주일날 가득가득 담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주일날 담임 목사님 말을 통해 또 오늘 원로 목사님 말씀을 전하시는데 그 말씀들 하나하나를 우리의 가슴에 새기고 어디에 가나 우리의 말이 그냥 들어도 되는 말, 안 들어도 되는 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권위 있는 말들이 되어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있어 다가올 새생명 축제에도 우리 교회에 가보자 라고 이야기했을 때 왠지 가고 싶은 마음들이 생기고 왠지 듣고 싶은 마음들이 생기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삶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어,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입술에 우리의 마음에 메시지를 주십시오. 우리가 그것을 담아 삶으로 살아낼 수 있고 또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그리고 오늘 영아부부터 청년교회에 이르기까지 또 이 여기서 일, 이, 삼 부 이뤄지는 예배 하늘의 문을 여시고 각 사람에게 주님 말씀을 주시고 메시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주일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들을 우리의 삶에 하나님 우리의 영에 우리의 육에 우리의 혼에 가득 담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그러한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구별한 삶을 살기로 작정할 때 그러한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고 끊임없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경외하며 그것을 가르치며 하나님 우리가 새로운 옷 주님 앞에 나아갈 그 하나님 신분을 우리가 알며 나아갈 때 그러한 일들이 있게 하여 주셨고 하나님 우리가 여호와의 전을 사모하며 사랑하며 이곳을 하나님 아버지 기대하며 주님 앞에 나아올 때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듣는 음성을 마음껏 나눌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분별할 수 있게 하시고 그 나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담대하게 들은 것을 담대하게 나눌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땅에 떨어지는 말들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나누는 말이 하나님 구역에서 목장에서 나누는 모든 말들 하나님 권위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그 메시지들이 영혼들을 살리게 하시고 치유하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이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 두었다는 그 말씀이 능력 있고 살리는 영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하셨사오니 하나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주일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